이제 우리 프레임을 처음 배우게 되면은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이론이 프라이즈 이론이에요. Prize라는 뜻은 뭐냐면 보석이에요. 보석. 보석이기도 하고 보상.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얻어내는 보상. 그것이 굉장히 값어치가 크다고 느끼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공무원 시험을 합격하기 위해서 7년간 공부했어. 그러면 어때요? 공무원이라는 그 자리가 얼마나 대단해 보이고 빛나 보이겠습니까? 그걸 갖다가 바로 prize라는 개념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노력하고 투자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그것에 대한 가치를 높게 생성을 하고 내면 세계에서는 그걸 대단한 가치라고 생각을 한다. 이게 prize라는 개념입니다. 이렇게 되면 그걸 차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게 되겠죠. 더 노력이 노력을 낳게 되고 더 쫓아다니게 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 내면 세계에서 어떤 제품이나 금이나 은이라든가 어떤 재화가 가치 있다고 생각하게 되는 그런 이론도 prize라는 개념에서 시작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이게 인간관계에서도 접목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금이나 은이나 이런 것들도 보시면은 사람들이 많이 찾으니까 그것에 대한 가치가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잖아요. 최근에도 보시면은 비트코인이라고 사람들이 열광하니까 그 가격이 많이 오르지 않습니까? 그것에 대해서 가치를 인정을 해줄 거냐 말 거냐 이런 개념처럼 사람들이 많이 찾게 되면 그것에 대한 가치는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물건에만 적용이 되는 건 아니고 인간관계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우리가 많이 그것에 대해서 갈구하고 그것에 대해서 원하는 행동 태도를 하게 되면 상대방이 상대적으로 갑질을 하게 되고, 우리가 상대적으로 덜 원하는 것처럼 대하고 하찮게 대하면 상대방은 우리를 또 쫓아다니게 될 수도 있는 그런 이론이 됩니다. 제가 쉽게 이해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사람들은 보통 이성들에게 인기가 있으려면, 내가 좋아하는 여자친구나 남자친구의 관심을 사려면 수많은 점에서 잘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능력이 좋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굉장히 당연한 생각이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이성들, 즉 매력적인 여자들이나 남자들이 하는 말을 보면 이렇죠. 먼저 남자 입장에서 이야기를 하자면 TV 예능 같은 데서만 보더라도 여자들은 조인성처럼 생긴 외모에 180cm 이상의 키를 가진 남자한테 설렌다고 얘기를 합니다. 아, 그런 남자라면 무조건 만나야지. 엄청 멋있어. 훈남이야. 훈훈해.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100억 이상, 1000억 이상 이런 대단한 재벌 3세라던가 재벌 2세라던가 이런 자산가들 같은 남자들이 미모의 아나운서나 승무원들과 결혼하는 것을 보면은, 아, 연예인 같은 외모와 재벌의 경제력 같은 것들을 가져야지 이제 연애라는 것을 해볼 수 있을 것처럼 우리는 미디어를 통해서 학습을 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이게 아이러니컬하게도 현실에서 여러분들이 접하는 경험들이나 유튜브 사연에서 보면요, 지금 우리가 미디어에서 학습한 대로라면 이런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예를 들면 나이가 40 넘은 돌식남에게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20대 여자, 이런 사연도 있고, 경제력이 떨어져서 여자를 못 만나주는 남자에게 훅 빠져서 헤어나오지를 못하고 재회시켜달라고 하는 사람. 우리가 상식적으로 보기에는 20대 여자를 만나도 좋을 만큼 능력과 스펙을 가진 남자들이 30대나 40대 정말 조건이 나쁜 여자들에게 꽂혀서 외모적으로도 별로고 경제력도 별로 뛰어나지 않고 아니면 심지어 돌식녀라든가 우리가 보기에는 절대 만나서는 안 될 만한 이런 여자들에게 꽂혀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고, 반대로 우리가 이런 것도 경험하죠. 외모도 멀끔하고 돈도 많이 벌어놓고 직업도 뚜렷한 남자가 여자들과 데이트만 하면 까이고 돌아오는 경우라던가, 이런 사람들도 저한테 상담을 받고 코칭을 받는 사람도 있잖아요. 의사분도 있고 변호사분도 있고, 그리고 이거는 반대로 여자분들도 똑같습니다. 저에게 상담받는 사람들 중에 남자만 이렇게 능력이 좋은 사람들이 이제 연애 못해서 상담을 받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아, 이런 사람들은 상담 안 받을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만한 여자분들 중에서 미스코리아 출신이라던가 승무원, 아나운서들, 이런 사람들도 저한테 상담을 받거든요. 이런 것들을 보면 꼭 돈이 많거나 외모가 무조건 출중하기만 하면 연애를 잘하고 상대방을 영원히 떠나지 못하게 만드는 어떤 치명적인 매력을 갖는 것만은 아니라는 것이 증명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제 가까운 주변 사람들의 경험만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주변 사람들은 미디어에서 얘기해 주는 것과는 다르게 여러분들의 친구의 결혼식만 가봐도 경험할 수 있어요. 꼭 여러분들이 이쁜 여자라고 해서 이 친구는 막 젊었을 때 그렇게 괜찮은 남자들 까고 돌아다니다니 어떤 남자랑 결혼하는지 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은 막상 결혼하는 남자는 그렇게 조건이 꽤 좋지도 않고 외모도 제가 전에 만났던 남자들보다 훨씬 떨어지는 애랑 결혼하는 사람들도 있고 되게 다양하거든요. 그러고서는 아, 쟤는 더 좋은 남자랑 결혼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생긴 것도 별로고 직업도 별로인데 왜 저런 남자랑 결혼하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경우도 종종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쫓아다니는 그런 남자들이 대단히 잘생긴 것도 아니고 조건이 뚜렷하게 완전히 확실히 좋은 것도 아닌 사람들을 쫓아다니고, 여러분들도 쫓아다니면서 아, 왜 내가 이런 사람한테 실랑이를 하고 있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잘생기고 직업이 좋은 친구라고 해서 꼭 미스코리아나 승무원, 아나운서랑 결혼하는 것도 아닐 거고, 여러분들 친구 중에 남자분이 되게 잘생긴 남자애가 있어. 걔가 여자친구 소개시켜준대.
진짜 얼굴이 쪽팔려서 소개도 못 시켜주는 애들도 많아요. 자기가 이렇게 좀 잘 나가는 사람인데 자기가 실제로 지금 만나는 여자친구는 부끄러울 정도로 소개를 못 시켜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 여자를 안 좋아하는 것도 아니니까, 또 좋아하니까 만나긴 하는데 사람들에게는 소개시켜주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미디어에서 학습한 것처럼 여러분들의 직업이 좋고 외모가 뛰어나고 이런 거랑은 상관없이 항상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매력이 치명적이고 지속 가능한 매력을 꼭 가진 것만은 아니다. 이런 것들을 학습할 수가 있죠. 오히려 자신보다 더 나이가 많고 부모님마저 반대하는 결혼을 하려는 사람들도 꽤나 많이 있습니다. 야, 아무리 그래도 애 딸린 유부녀는 아니지, 아무리 그래도 애 딸린 유부남은 아니지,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부모가 반대해도 자기는 꼭 그 사람하고 결혼하고 싶대, 이런 사람들도 진짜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이런 사람하고 왜 결혼하지? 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즉 여러분들이 미디어로 접하여 교육받는 것과는 다르게 여러분들의 내면 세계 안에서는 상대방 이성에 끌릴 만한 요소들은 다르게 작용하고 있다라는 걸 이번 시간을 통해서 배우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미디어를 통해서 지금까지 경제력을 키우고 외모를 관리하고 뭐 이런 것들이 상대방에게 끌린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것들이 다 갖춰진 상태도 실제로 이 현실 세계에서 만나는 걸 보면 그런 것과는 별로 관계가 없더라 이겁니다. 꼭 그게 반드시 필수적으로 작용한다고 보기에는 힘들더라 이겁니다. 기본적인 인간의 내면 세계의 원리를 알게 되면 어떻게 해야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게 만들고 쫓아다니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원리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변 친구들이 여자친구나 남자친구를 사귀는 과정을 한번 보십시오. 그런 간접 경험이 전혀 없다라면 미르코의 생존연애에 올라오는 리얼한 사연들을 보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까다롭게 이성을 고르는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겉으로만 굉장히 까다로운 척하지 실제로는 경계심만 엄청 심하고 쓸데없이 자존심만 부리거나 고집을 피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이 제대로 된 작업법이 없어서 그냥 한번 들이대볼까? 아니면은 그냥 연락을 기다릴까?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거의 99%, 100%에 가깝죠. 즉 자신이 원하던 원하지 않던 뭔가 성공률을 논할 정도의 그런 수준으로 이성을 꼬실 만한 그런 특별한 기술이나 방법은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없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확률적으로 뭔가 성공률이 나는 몇 퍼센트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이성을 꼬실 수 있는 특별한 기술, method 이런 것들은 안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을 포함한 대부분의 사람들이 누구를 이렇게 딱 선택해서 만나기보다는 외모가 좋든 경제력이 좋든 어쨌든 간에 그때그때 자신에게 찾아오는 기회를 잡거나 놓치지 않으려는 행동들을 보이게 된다는 거죠. 즉 항상 여러분들에게는 이성이라는 가치가 굉장히 희소하고 두려운 존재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거의 99%의 사람들이 어쨌든 그때그때 찾아오는 기회를 잡거나 놓치지 않으려는 행동을 보이게 될 수밖에 없죠. 왜냐? 나는 특별한 기술이나 method를 가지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성공률이 난 몇 퍼센트야? 예를 들어서 내가 10번 대시해서 한 번 넘어와, 그런 정도의 성공률을 논할 정도의 어떤 스킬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얘가 기회가 찾아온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 얘를 잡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논한다는 거죠. 아, 얘가 자꾸 주변을 알짱거리는데 아, 내가 한번 연락을 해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정도로 이분법적으로 운에 맡기는 행동을 하지 실제로 얘를 체계적으로 어떻게 작업해야 된다는 그런 개념이 없기 때문에 자기가 선택을 하는 개념이 없어요. 즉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를 누군가가 좋아해 주거나 자기가 좀 해볼 만한 가능성이 있다라고 느끼는, 즉 수동적인 입장에서 연애를 하는 거지, 자기가 한꺼번에 여러 명에게 호감을 사서 그 중에 몇 명을 선택하는 그런 개념으로 연애를 하는 사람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수동적인 입장에서 기회가 오기만을 기다리는 사람이고, 따라서 수동적인 입장에서 기회가 오기만을 기다리는 행동은 선택권이 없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선택권이 발생을 하려면, 여러분들이 선택권을 가진다라는 생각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디선가 기회가 오기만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런 수동적인 태도로 게임을 진행하면 안 되고, 내가 기회를 만들 수 있는 능동적인 행동 태도를 보여야 선택권을 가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언제 어디서든 가서 기회를 만들고 새로운 이성을 갖다가 만들 수 있는 행동 태도를 가져야지만 선택권이 있다라고 보는 거지, 몇 안 되는 기회 중에서 내가 얘를 고를까 쟤를 고를까, 얘가 나를 좋아하는데 만날까 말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선택권이 없는 행동이에요. 항상 그 기회가 있고 존재를 해야지 내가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핸드폰을 산다던가 지갑을 산다던가 가방을 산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그때 갈 때마다 항상 기회가 널려 있고 다음번에 오면은 좋은 물건들이 할인을 한다고 생각해야지 여러분들이 충동 구매를 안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항상 기회가 있다고 생각하려면 갈 때마다 비슷한 물건을 얻어낼 수 있을 만한 좋은 품질의 물건을 내가 고를 수 있을 만한 능력을 갖춰야 되는 거죠. 소비자로서도 마찬가지고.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갈 때마다 항상 이걸 고를까 말까 살까 말까 물건 하나 가지고 갈팡질팡하고 그러면 충동 구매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가서 후회를 하는 행동을 보이는 겁니다. 이게 즉 선택권이 없는 행동 태도라고 볼 수 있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작업법들을 학교에서 가르쳐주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선택권을 가지는 행동 태도를 보일 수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제가 얘기해드리는 소비의 패턴을 보더라도 똑같은 얘기지만 인간을 선택한다라는 개념은 애초에 사람들이 가지지를 않아요. 애초에부터 그렇게 학교에서 가르쳐주지도 않고 그런 방법도 모릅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수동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이렇게 가능성을 지닌 이성은 희소한 가치를 지니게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원리를 알게 되면은 인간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패턴을 알고 인간의 내면 세계의 원리를 알면 여러분들을 항상 prize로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사람들을 쫓아다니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기본 밀당의 원리처럼 상대방에게 가능성이나 호감을 보여준 뒤에 그것을 거두게 되면 그것에 대한 상실감을 회복하려는 모습을 일반적으로 보이게 되고 여러분들을 쫓아다니게 만들 수 있는 거죠. 여러분을 거절하는 행동은 내면 세계 입장에서는 어떻다? 그것을 더 이상 가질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거절하는 대상의 가치가 급격하게 올라가게 됩니다. 이거는 제가 주장하는 바가 아니라 설득의 심리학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설득의 심리학의 희귀성의 법칙에 나오는 얘기거든요. 희소성의 원칙이라고도 하고 희귀성의 법칙이라고도 합니다. 이 희소성의 원칙은 사람들이 즐겨 사용하는 의사결정의 방법이다. 일반적으로 쉽게 얻어지지 않는 것은 상대적으로 그 가치가 높다라는 인식이 인간에게는 잠재되어 있다. 따라서 어떤 대상에 대한 이용 가능성이 줄어들수록, 즉 거절을 할수록 그 대상에 대한 선택의 자유도가 따라서 줄어들기 때문에 그 가치가 당연히 희소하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고 가치 있는 존재라고 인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연애를 하는 사람들이 어떤 형태로든지 이 희소성의 법칙에 대해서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상실하는 쪽에서 더 강한 감정을 토로하고 위험성이 높거나 불확실성이 높은 상황에서는 무언가를 상실할 수 있다는 위협이 의사결정의 어떤 커다란 기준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방금 이야기해드린 대로 뭔가에 대해서 거절을 당하는 것은 상대방의 가치를 높이게 되는 이유가 됩니다. 하지만 이제 중요한 것은 이런 거예요. 거절하는 거는 가치를 높일 수 있는데 여러분들의 가치만 높다고 해서 상대방이 여러분들을 쫓아다니는 건 아닙니다. 어느 정도 기회를 줘야지 하는 거죠. 상황이 돼야지 여러분들을 쫓아다니기도 하는 겁니다. 이런 희소성의 법칙은 여러분들 세일즈에서도 많이 사용이 되죠. 한정 판매 수법, 얼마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대표적인 전략이죠. 이는 희소성에 대한 인식을 주입하여 가치를 상승시키는 행동입니다. 마감 전략도 마찬가지죠. 독점 판매, 한정 판매, 이제 곧 끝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이 이제 전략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되는 상황들은 이제 뭐 사내에서 썸을 타다가 그 직장에서 누군가 그만두게 돼. 그러면 덜컥 고백하게 되는 일도 발생을 하고요. 더 이상 그 사람을 이제 볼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그때는 무조건 붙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이 항상 이제 조회하실 때 질문하시는 내용들이 그거죠. 아, 이제 그 사람이 곧 어디로 떠난대. 이직을 해가지고 더 이상 만날 수 없는 환경이 된대. 그러면 지금이라도 빨리 관계를 회복시켜야 되지 않을까요? 라고 얘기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새로운 남자친구나 새로운 여자친구가 생기면은 더 이상 이 사람을 만날 수 없잖아요 라고 하면서 지금 당장 붙잡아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는 분들도 많이 있는 거죠. 연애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 썸 탈 때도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여자가 있는데 그 여자가 갑자기 다른 남자랑 잘 되려는 행동을 한다. 그러면 확 붙잡으려는 행동을 합니다. 인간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죠. 이런 원리를 통해서 이 프라이즈라는 이론, 우리 프레임이라는 기술은 어떤 행동을 하냐면, 이런 원리를 통해서 더 깊은 인간관계를 형성했다가 끊어버렸을 때 그것에 대한 상실감과 왜 끊어졌는지에 대한 궁금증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에게 매달리게 하는 전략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단순히 가능성을 보이거나 단순히 호감을 보여준다던가 그런 호감을 보여줬다가 걷어들이는 수준보다도 제대로 이 프레임이라는 기술을 사용하려면 더 깊은 deep rapport, 사귄다던가 어떤 깊은 인간관계를 형성했다가 그것을 끊으려는 행동을 하게 되면 상대방이 매달리거나 여러분들을 쫓아다니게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인간관계 형성이 굉장히 중요한데 대부분의 이제 사람들은 어디에서 실패하냐면 이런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부분에서 실패합니다. 프라이즈 이론 자체로만 하면은 잘 돼야 되는데 대부분의 초보자분들이 어디에서 실패하냐면 기본적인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과정에서 너무 급하게 굴어요. 그러니까 이미 여러분들은 좋아하는 마음이 이만큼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 급하게 굽니다. 상대방이 떠나려고 한다고 생각하거나 지금 당장 뭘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나, 그래서 기다리지 않고요. 지금 당장 뭘 하려고 하는 행동 때문에 다 망쳐버리는 거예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오늘 첫 번째 알려드린 거는 선택권의 원리. 여러분들이 지금 이 희소성의 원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입장이 아니라 제가 여태까지 알려드린 대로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드는 것, 여러분들이 인간관계를 회복하는 방법, 이런 것들은 제가 스타터에서도 차근차근히 알려드렸겠지만 제가 꾸준히 이런 방법에 대해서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셜리티를 부여하지 않고 일반적으로 인간관계라는 걸 먼저 차근차근히 한 단계 한 단계 형성을 해나가는 게 너무 중요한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음이 급해. 그래서 이런 차근차근 이 인간관계를 형성하지 않고 급하게 막 당장 꼬셔내려는 행동을 하다가 이런 기본적인 상황조차 만들 수 없습니다. 상대방을 끊어내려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데 끊어내는 상황을 만들 수가 없어. 왜냐하면 인간관계를 형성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끊어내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열심히 쫓아다니면서 끊어내는 행동을 하는데 그럼 뭐 그거는 말도 안 되는 행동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상담해 드렸던 분 중에 고등학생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이런 행동이에요. 전체적으로 여자분에게 speciality를 부여하지 않고 친한 관계를 형성하고 깊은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그런 행동은 전혀 안 해요. 그러니까 wide rapport를 쌓는다던가 deep rapport를 쌓는다던가 그런 단계로 차근차근히 나아가는 그런 관계를 전혀 형성을 하지 않고 어떻게든 기술만 쓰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밀당만 하려는 행동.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마음이 너무 급해요. 좋아하는 마음이 너무 크다 보니까 당장에 뭘 하려는 행동이 인간관계를 망치게 되는 겁니다. 오늘은 선택권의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렸는데 두 번째, 세 번째 원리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